안녕하세요. 가람뜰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생활 정보 하나 알려드리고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름 과일 중에 향긋하고 달콤한 그런 불로장생의 과일, 그게 바로 복숭아래요. 그 복숭아는 오메가3도 풍부하고 면역력 강화에도 굉장히 좋다네요. 자, 기력 회복하는 데도 좋고, 그렇지만 그 불로장생의 과일이라 할지라도 궁합이 맞는 게 있잖아요. 궁합이 맞지 않으면 그것도 불로장생의 그런 과일이라도 독이 될 수 있대요. 자, 그거를 우리가 잘 알고 또 같이 섭취를 하고 또 피해서 같이 먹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보양 음식으로 알려진 장어 있잖아요. 장어. 자, 장어 먹으면 굉장히 보양식 먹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자, 이 장어를 복숭아하고 같이 먹으면 안 된다 하네요. 자, 그거는 왜 그런지는 그것까지는 제가 아직까지 파악을 제가 알지는 못하고요. 제가 들은 대로 이 오메가3가 많은 이 불로장생의 과일 복숭아하고 또 우리가 보양식으로 알고 있는 장어는 같이 먹으면 안 된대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음식이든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막 먹는 것보다는 우리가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자, 이 예를 들어서 이 장어하고 맞지 않는 음식 이런 것들, 또 복숭아, 과일 이런 것들을 먹을 때도 궁합이 맞지 않는 그런 아이들을 한 번씩 살펴보고 그렇게 드시고 하면 더 건강하게 음식 섭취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한번 따져보고 드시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여기 보여지는 아이는요, 국민이 콩분에 지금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지금 얘는 굉장히 제가 오래 키운 아이인데, 제가 이 콩분에 심어져서 이렇게 키운 아이들을 제가 참 좋아라 해서 이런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지금 금실에서 같이 키우다 보니까 약간 웃자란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예쁘게 물이 들어있지 않고, 그런데 얘를 조금 햇빛에 다글다글 구워주면 아주 예쁠 거예요. 아유, 예쁜 개구리가 이렇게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가 받침대, 화분 받침대를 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예쁜 이런 아이 보시면서 제가 또 다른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요. 자, 보세요. 요 아이는 라울금이에요. 자, 라울금인데 대품으로 지금 제가 화분에 심어 놨어요. 자, 이렇게 대품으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자, 라울금이요. 이 라울금은 일반 라울도 참 물들면 예쁘잖아요. 그런데 이 라울금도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키우니까는 굉장히 예뻐요. 지금 요 아이도 약간의 옷자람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이렇게 키워야 되는데 금하고 같이 키우려면 햇빛을 많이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지금 현재는 우리가 에어컨도 틀고 해야 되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보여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됐는데 또 가을 되면 더 예쁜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어요. 그때 또 한번 제가 찍어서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지금 이 상태도 너무 예쁘죠? 수형도 예쁘고 정말 예뻐요. 자, 이거는 라울금 제품이에요. 수형도 이렇게 쭉쭉 늘어져서 높은 화분에다가 심어놨는데 이렇게 예쁘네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요 아이, 여기도 수형도 너무 예쁘고 화분하고 완전히 깔맞춤이에요. 깔맞춤. 제가 심었지만 참 잘 맞춰서 심어놨네요. <laughs> 자, 요 아이는요, 베라 하긴스 금이에요. 베라 하긴스 금. 뭐 큰 고가의 금 이런 거는 아니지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 주네요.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은 금실에서 같이 크다 보니까 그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굳혀지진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수형도 예쁘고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이 모습 자체가 정말 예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또 가을에 굳혀서 물들이면 정말 예쁘게 그렇게 클 아이예요. 지금 이 상태도 너무 예쁘죠? 아, 정말 예쁘다. <laughs> 자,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별로 예쁘지 않나요? 예쁜 모습이 아니네요. 살구미인 금인데 제가 그냥 방치를 했더니 이렇게 지 맘대로 이렇게 크고 있네요. 이거는 별로 이쁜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그리고 요 아이 눈토끼라네요. 눈토끼. 자, 하월시아에 속하는 그런 아이인데 이름은 눈토끼. 아, 예쁘다. 그죠? 요 아이들은 뿌리가 깊게 길게 내려가기 때문에 조금 깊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대요. 그래서 조금 깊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 자, 그 옆에는 요 아이는 헤레이 레드볼이라는 아이예요. 헤레이 레드볼. 자, 국민이 아이들인데 지금 요 아이들은 성장을 하고 있는가 봐요. 풀이 딩딩 하네요. 자, 지금은 이 모습이지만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죠. 지금 요 아이들 가을이 되면 완전히 빨갛게 물들어요. 빨갛게 물들 때 오돌토돌 하면서 이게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헤레이 레드볼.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요 아이 이름이 뭐였더라 생각이 잘 안 나네. <laughs> 노란 꽃이 피는 아이들이고요. 지금은 분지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조금 지저분해 보이네요. 그런데 요 아이들이 깨끗하게 분지를 다 끝내고 나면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참 예쁘다, 그죠? 굉장히 이게 한 개가 두 개, 세 개가 되고 이렇게 대분화를 해요. 그러면 더 예쁘겠죠. 자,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요, 화목단이에요. 화목단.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지금요, 솜털처럼 보이는 이곳 있죠. 여기에서 꽃이 피어져요. 여기에서 꽃이 피면 굉장히 분홍빛으로 단아한 그런 모습으로 꽃이 피어요. 꽃이 피면 정말 예쁘겠는데 지금 요 아이는 제가 햇빛을 많이 안 보여줘서 그런지 꽃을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지금 요 아이 키운 지는 몇 년이 됐는데 꽃을 못 봤네요. 근데 꽃이 그렇게 단아하고 예쁠 수 없어요. 다른 사이트에서 제가 보면 요 아이 꽃이 굉장히 단아하고 예쁘더라고요. 지금 이 솜털에서 꽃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야, 정말 신비롭다, 그죠? 자, 요 아이 이름은 화목단이에요. 화목단. 자, 그렇게 키우고 있고요. 또 지금 여기는 알스톤이에요. 알스톤이 백화인데 지금은 꽃이 없어요. 꽃이 피어지면 굉장히 하늘하늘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자, 이렇게 있고요. 또 여기 옆에는 금영이라는 거예요. 금영. 요 아이도 꽃이 피면 노란색 꽃으로 굉장히 큼직하게 피고 예쁘더라고요. 자, 다육식물도 꽃을 피어서 꽃을 보는 식물들이 있고, 또 그냥 다육 그 자체 그 모습이 꽃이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다육들도 있고요. 그런데 꽃이 피는 아이들은 조금 오밀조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꽃이 피면 굉장히 예뻐요.
자, 지금 요 국민이들이 지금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들은 그냥 뭐 옛날부터 키우고 있었던 것들이라서 이렇게 같이 키우고 있어요. 그래도 이런 아이들 정말 예쁘거든요. 지금 요 아이는 칼플러스라고 해요. 지금 요 아이도 지금 배분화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직 탈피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완벽하게 탈피가 아직 안 됐어요. 자, 칼플러스. 자, 지금 요 아이는 와, 보세요. 정말 특이하게 생겼다. 지금 여기가 하나 있고요. 이 속에 지금 또 하나 있어요. 요 아이 이름은 판테란투스예요. 판테란투스. 요 아이 꽃은 제가 못 본 것 같은데 생김새 자체가 좀 특이하다, 그죠? 자, 요 아이도 지금 두 개로 분할이 되고 있어요. 여기 속에도 지금 하나 나오고 있네요. 아, 참 특이해. 그죠? 자, 이렇게 요런 예쁜 아이들 있고요. 자, 요 아이는 파우더 퍼프금이에요. 파우더 퍼프금. 그렇게 썩 이렇게 예쁘다 하는 그런 거는 그런 모습은 아니네요. 그래도 뭐 키우고 있었던 것들이라서 이렇게 같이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하나하나 예뻐요. 자, 이렇게 요 앙증맞은 아이들 참 귀여워요. 예쁘죠? 자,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우리 구독자님들 행운 가득한 그런 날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손가락 운동을 하면 제가 뭐라 그랬죠? 두뇌에 좋아서 치매 걸리지 않는 그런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 운동을 많이 하셔요. 꼭꼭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